Z플립 사고 싶으면 산에 가서 일해야지. 덕이는 N잡러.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강원도 홍천에 있는 저의 산양산삼 농원으로 왔어요. 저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제덕의 대표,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손님을 기다리는데 잡초가 너무 거슬린다는, 저번 주에 제초 작업을 했는데도 우와, 쉽지 않네요. 여러분, 추석 선물 준비하셨나요? 오늘 오시는 손님들처럼 부지런한 사장님들은 벌써 이렇게 선물 사러 오신다네요. 멋쟁이! 정성껏 길러낸 제 산양삼을 선물하시며 또는 받으시고 멀리서 들려오는 감사 인사에 저는 큰 보람을 느낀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일에 보람을 느끼고 계신가요? 보람도 보람이지만 오늘은 산양삼 판돈으로 핸드폰 바꿀 거라는, 어우 좋아, 짜릿해! 손님 두 분이 오셔서 포장 시작합니다. 아니 이거 뭐 찍는 거유? 아, 사장님, 저 덕이는 N잡러라고 유튜브 하거든요. 사장님 나오시면 안 되죠? 어, 안 되지 그럼. 나 절대 나오면 안 돼. 화장도 안 하고 왔단 말이야. 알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올릴 거니까 보실 수 있게 구독 눌러 드릴게요. 불편해 하시면서도 궁금해 하시는 두 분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여러분, 산양삼은 너무 비싸고 믿기 힘들어서 안 사보셨죠? 저도 밖에서 돈 십만 원도 아까워 벌벌 떤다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농업을 경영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손님들께서 소문내 주시고 몇 번이나 재구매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믿고 주문하셔도 된다고요. 유 사장, 우리 직원들 말이야, 어? 이번 추석 선물을 산양삼으로 한번 해볼까? 네, 사장님, 저야 감사하죠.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우, 직원이 한둘도 아니고 스무 명인데 어떡해? 아, 네, 사모님. 십이 년근은 비싸지만 칠 년근은 과일 선물 정도 값이에요. 알았어, 그렇게 합시다. 방문하실 분들은 예약 필수, 약속. 아이고 사모님, 산소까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줄 수 있지요? 네, 오늘 보내드리면 내일 도착합니다. 수원에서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 이번 명절 선물은 제 산양삼으로 확정. 유야호! 주문과 문의는 아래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일오육육에 산양삼, 응?
하드보일드한 농촌 업무를 마치고 도시도시한 이곳은 하남 스타필드. 사전 예약해둔 최신 핸드폰 받으러 왔다는 좋은디요. 준비해서 손님 치르느라 식사 때를 놓쳐서 음 맛있는 거 냠냠냠냠 좋았습니다. 다 먹어서 이제 배 안 고프니까 열어볼까요? 갤럭시 Z 플립 쓰리 나도 언박싱 한번 해보자는. 안녕하세요, 테크덕입니다. 오늘 드디어 사전 구매한 삼성 갤럭시 Z 플립 쓰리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덕이의 선택은 농촌 힙스터 플립 그린. 갑자기 분위기 증명사진? 오, 너무 마음에 쏙 드는데요. 색도 디자인도 완전 내꺼. Oh yeah. 앞머리가 자꾸 눈을 찔러서 이발하고 왔어요. 스타벅스 리저브에서 시원하게 한 잔. 여름이 지나면 없어질 것 같은 메뉴를 시켰어요. 적시요. 노트북처럼 접고 쓰니 더 좋은데요. 뭔가 창작해 보려는 열망이 가득 차오릅니다. 아, 맞다. 그거. 그래, 그거 하면 되겠다. 어. 그건 바로 내 영상 보기. Oh yeah. 흔들어. 아유, 뭐, 춤을 뭐 아주 그냥. 그렇지. 아우, 장난 아니야. 어, 장난 아니야. 흔들어. 음, 인정각. 인정하는 분위기. 오케이. 무하게 한 잔. 음, 맞아, 맞아. 음. 저는 요즘 옛날 옛적의 만화를 재밌게 보고 있어요. 배추도사 무도사 나오는 거요. 이번 편은 효자 호랑이가 병든 어머니에게 천년 묵은 산삼을 드시라고 힘들게 캐왔는데, 아이고, 이미 늦었나봐요. 벌써 돌아가신 상황. 맙소사. 안 돼. Oh my god. 오마니. <laughs> 너무 슬퍼. 나도 삼 캐고 왔는데. 호랑아, 너도 내 맘 알지? 산양삼 팔아서 세폰산 덕이. Oh yeah. 따봉. 전에 썼던 폴드는 너무 무거웠어요. 이번엔 작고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 참 좋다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추천할 만한데요. 이제 모든 볼일을 마쳤고 온 김에 여기서 저녁 식사 해결하고 가야겠습니다. 하남 스타필드에 붙어있는 신세계 백화점 지하 식품관에는 피케이마트가 있는데요. 그곳 정육 코너 옆에는 이렇게 저렴하게 고급 스테이크를 요리해주는 가게가 있습니다. 마트에서 구매한 술이나 음료도 함께 즐길 수 있어 가성비가 최고!
결제 먼저 하고 음식 기다리고 있는데 나왔습니다. 스테이크에는 레드 와인 많이 드시는데 저는 화이트 와인만 좋아해서 무조건 이것만 먹어요. 오늘은 산에서 산양삼 캐서 팔고 추가 주문까지 받아 돈도 많이 벌었고 기다리던 최신폰도 마음에 쏙 들어요. 시원하게 이발도 해서 상큼해졌다고요. 헤헤. 음, 어우, 이거 맛있는데 이거. 달지 않고 드라이하고. 아, 음, 좋았습니다. 이제 밤에 창문 닫고 에어컨도 끄고 주무세요. 감기 걸려요. 안녕.